1회차, 2회차에 이어서 이번 주 6월 12일 금요일 화학원 실전 모의고사 3회차를 오픈합니다. 후! 후! 1회차는 쌤이 난이도를 평타에 맞췄다라고 했고 그다음에 2회차는 살짝 올렸더라고 했잖아. 그렇 3회차는 좀더 올려서. 그래서 2회차에 비해서 난이도가 좀더 위로 쭉! <laughs> 여기 20문제가 전부 다 어려운 건 아니야. 그러니까 쌤 커리큘럼에서 수능 4고 그 다음에 여름에 오픈될 수능 4, 7에서 딱네문제 정도만 싹 끄집어내려서 박아놓은 거죠. 이런 고난도 문항을 트라이 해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 3회차 중에서도 16번 짜잔! 18번 둥! 그 다음에 20번 빵! 요세 문제 정도는 트라이 한번 해보기를 바래요 문제는 어렵지만 풀이 과정은 매우 좀 심플한 편이야. 문제는 어렵지만 심플하다. 문제가 좋다는 뜻아니까 이제 그만 1회차 2회차 글을 올렸을 때 어, 반응들이 너무 좋아서 쌤이 깜놀했다니까 그 중에서 정말 쌤이 기분이 좋았던 건 몇몇 학생들이 오르땡 같은 사이트에서는 쪽지로 스카이 콩콩 nope. 스카이 에듀 여기에서는 어, 질문 게시판에 해가지고, 아, 문항에 대한 질문이나 개념에 대한 질문들을 해줘서 얼마나 흐뭇했는지를 몰라요. 게다가, 1회차, 2회차는 게시글 조회수가 무려 1000회를 넘었대. 다운로드에서는 무려 400회 살짝 올려서. 와, 그래서 쌤이 자신감이 뿜뿜 해서 이번에 6월 말에 6평을 반영한 시즌원 모의고사를 오픈합니다. 디자인 1팀의 박 작가가 2박 3일 동안 시금을 전폐하고 만든 시즌원 모의고사 표시. 나와! 어때? 이시신론 모의고사 난이도는 1회차, 2회차 난이도에 맞춰서 총 5회분 모의고사를 제작을 한 거예요. 6월 말에 오픈이 되죠. 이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 지금. 그렇지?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시험이 다음 주에 있다고, 바로 뭐야? 그렇지, 6월 평가원. 그래서 6평을 이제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1, 2, 3회차 모의고사를 풀면서 개념 빠진 게 있나 없나 점검을 꼭 한번 해보기를 바래요 알겠죠, 여러분? 며칠 남지 않은 다음 주 6월 평가원 시험, 여러분들 대박 포에버! 나기를 바라면서 3회차 화학원 모의고사 허이.